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바쁘다고 잘 사는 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바쁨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자, 요새 우리의 인사는 늘 바쁘다일 겁니다. 예. 근데 이 제목처럼 바쁜 게 곧 잘 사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바쁘다가 꼭 등식처럼 내가 잘 살고 내가 어느 정도 이루어내는 삶이다라는 그러한 등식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걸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 바쁨의 시리즈에서 어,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그 너무 바빠서 미치겠다라는 그 책을 봤을 때, 그리고 팀 켈러 목사님도 그렇고요, 우리의 바쁨은 늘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는다고 언급합니다. 바쁨으로 나의 존재를, 나의 정체성을, 나의 가치를 바쁨으로 증명하려는 현대인들이 부지기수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쁘면 내가 좀 가치 있는 것 같고, 좀 많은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면 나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 썩 괜찮은 사람. 그냥 반대로 적용해보면 스케줄이 없거나 뭐 모임이 덜하면 나는 그만큼 상대적으로 가치가 없거나 중요하게 여김받지 못하는 그러한 해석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러한 바쁨 가운데 우리가 있다면, 만약에 이 바쁨을 우리의 정체성으로 갖고 간다면 늘 우리는 끊임없이 정말 바쁘기만 할 겁니다. 기계처럼요. 예, 늘 스케줄에 늘 무언가가 들어있어야 하고, 또 누군가를 만나야 하고, 이 기계처럼 열심히 일을 해내어야 될 겁니다. 근데 이 바쁨의 결국 문제가 뭐냐면, 이러한 분주한 마음은 우리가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게 한다는 데 큰 함정이 있습니다. 이 바쁨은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게 만든다는 거죠. 계속해서 이 바쁨에 대한 주제를 이 설교했을 때 우리가 그 예화를 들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이요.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입니다. 예, 이 이야기를 보면, 저도 마르다 증후군이긴 하지만 이 새한글 성경에서도, 우리가 갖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이 표제를 뭐라고 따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새한글 성경에서의 표제는 마르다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라고 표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말씀 듣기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이 상황을 보면 예수님이 따로 어떤 약속을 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마르다 집에 방문하려고 하는 걸. 그러니까 아마 마르다가 훨씬 더 분주했겠죠. 만약에 알고 있었다면 철저하게 마르다라는 사람은 대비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예, 집을 다 청소했을 거고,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 아니면 자기가 잘 선보일 수 있는 음식을 준비했겠죠. 근데 이 전후 문맥을 보면 전혀 그러한 일정이 없, 없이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 마르다라는 집에 방문하십니다.
난리 난 거죠, 이제 마르다는. 예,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도 없고 내가 만들 음식도 없고 게다가 집도 지금 엉망이고 손님 맞이할 준비는 전혀 일도 안 돼 있는데 주님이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동생이라고는, 동생 마리아는 언니를 도와주지 않잖아요. 예. 이미 동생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마르다는 오, 주님 들어오실 때부터, 그러니까 아마 충분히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마르다는 아마 자기 뇌, 이 뇌 머리에 이미 무언가를 해야겠거니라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머리에 목록처럼 있었을 겁니다. 주님 발 씻을 물을 내어드려야 되고, 그 다음 뭘 해야 되고, 또 뭘 해야 되고, 또 뭘 해야 되고, 또 뭘 해야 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아마 목록이 그 사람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동생은 보이질 않아요. 이제 정작 음식을 열심히 해서 내왔더니 동생은 예수님 앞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마르다는 이제 불평을 하죠, 주님 앞에서. 예, 동생 보고 나를 도우라고 시키라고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안타깝게도 본인을 칭찬하지 않으십니다. 마리아를 칭찬하시죠. 그 좋은 편을 택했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쁨은 우리에게 있어서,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예, 비일비재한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의 삶입니다. 바쁨은. 그죠? 자, 여러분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인사해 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보세요. 한번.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보세요. 여기서 한가하다라는 대답을 할 수 있는 분 있나요? 나 놀고 먹는다. 적당히 놀고 먹는다. 왠지 이렇게 말하면 뭔가 되게 내가 능력이 없는 사람처럼 여겨집니다. 그죠? 뭔가 좀 뭔가 없어도 이래 이래서 바쁘다, 이러 이렇게 해서 좀 살고 있다 식의 대답들을 우리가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바쁨이란 건 우리의 삶입니다. 근데 그 책에서는, 네, 케빈 디영이라는 목사님께서 쓴 이 책에서는 단지 이게 스케줄의 문제나 능력 문제가 때문에 바쁘고 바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이 바쁨이라는 주제는 우리 영혼에 아주 깊숙한 네, 주제를 던진다고 설명합니다. 어쩌면 마르다처럼 우리는 이럴 수 있죠. 주님 앞에서 분주하면 더 칭찬받을 수 있겠거니, 더 열심히 하면 주님 앞에 훨씬 더 인정받을 수 있겠거니. 나의 신앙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신앙 해석하지 않습니까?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 칠 일 동안을 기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말씀을 한 번도 거르지 않은 채 열심히 읽어내면 나의 신앙이 괜찮다라고 해석할 여지를 다소 우리는 남겨놓습니다.
그 이런 것들을 반대로 적용하면 말씀도 안 읽고 기도도 안 하면 나의 믿음은 형편없거나 나는 상당히 예, 일주일 중에 하루만 신앙인이구나 라고 해석할 여지가 다분하죠. 그만큼 우리가 이 신앙생활이나 우리의 삶에서 이 바쁨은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책에서 말하는 요지는 이겁니다. 이 책에서는 이 바쁨으로 인해서 우리는 인정받기를 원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 바쁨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늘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조급해서 피곤합니다. 그리고 바쁘지 않으면 두려워합니다. 일정이 없으면 두려워하고요. 한가하면 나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가? 하루는 괜찮아요. 근데 그 다음 날요, 나 진짜 이렇게 살아도 괜찮나? 일주일 이렇게 지나면 아, 나 진짜 정말 무가치한 사람이구나 라고 해석할 여지가 다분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패턴들은 나의 삶을 전부 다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고 우리의 삶을 흔들죠. 내가 바쁘면 잘 사는 것, 내가 부지런을 내면 나의 믿음이 좋은 것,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가장 미룹니다. 이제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미루죠. 정작 우리 눈앞에 있는 가장 중요한 것들, 바쁜 것들, 분주한 것들을 다 목록화 시켜놓은 채 이걸 빨리 처리해야 되니까 가장 어떻게 보면 우선순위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일들을 후순위로 이제 미루어 놓기 십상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죠. 예를 들어보죠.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주 유명한 기도죠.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왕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합니다. 지혜가 아니라 듣는 마음이에요. 예, 지혜로 번역되어 있지만. 근데 여러분, 솔로몬 왕이 선왕인가요? 악한 왕인가요? 선왕, 선왕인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던 왕인가요? 안타깝게도 역사는 솔로몬 왕을 그렇게 좋은 왕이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물론 솔로몬 초기 시절은 하나님을 되게 신뢰하는 왕으로 묘사하고 있지만 그의 마지막 길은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의 대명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튼 차치하고서 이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합니다. 처음엔 잘 가죠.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렇게 쌓아나갑니다. 그런데 이 왕이 어디서 어그러지기 시작하나요? 듣는 마음을 닫아버린 채 자기 자신의 판단으로, 자시, 자기 자신의 견해로 하나, 나라를 통치하기 시작했을 때 드디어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이 고스란히 자신의 이 나라를 다스리는 일 가운데 등장하죠. 네. 이방 여인들을 후궁을 천 명이나 두어놓고 이방 우상을 절하고요. 결국 그렇게 해서 이 마무리가 이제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결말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 역시 그렇습니다. 에이렌의 찬양대가 잘 가사에서 그렇게 고백했는데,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잘 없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잘 없습니다. 이처럼 이 말씀은 상당히 우리에게 부담을 안겨주는 말이기도 하지만 여전히 자주 인용되고 잘 기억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의 대상은 바로 자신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자신의 가르침을 설명하셨다고 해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산상수훈이라고 설명합니다. 오늘 이 본문 육 장은 그 가운데 네, 오 장과 칠 장 사이에 들어있죠. 어떻게 보면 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을 하실 때 전후 맥락을 보면 이렇습니다. 삼십 절에 이렇게 시작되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설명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솔직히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아니죠. 사람이 살면서 염려와 걱정을 떼놓고 살 수 있습니까? 염려와 걱정이요, 불안. 누구나 염려하고 누구나 걱정하고 누구나 불안해합니다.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요, 자신의 노후 보장에 대해서요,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누구나 다 그렇게 공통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은 그냥 이 눈앞에 있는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사소해 보이는 일들도 그냥 초월해 버리라는, 그냥 믿음이면 괜찮다라는 식의 그냥, 죄송합니다 주님, 가스라이팅입니까 이게? 이 문맥을 우리가 잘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작이 이렇죠. 들풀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제자들에게 적용하십니다. 그리고 결론은 내일 일을 내일 염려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 중간에 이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염려합니다. 저도 염려하죠. 돈이 없어서 염려가 되고요. 네.
나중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염려가 됩니다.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고요. 우리의 염려하는 목록들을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제시하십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걸 지금 다 누가 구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방인들이 말씀하신답니다. 이방인들이 구한다고 말, 말하시죠. 여러분, 의식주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먹고 사는 것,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 모두에게 다 해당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려움이 우리에게 가장 크게 작용될 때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릴 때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요. 우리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릴 때요. 오늘 결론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풀보다 훨씬 더 좋게 아름답게 입히시는 분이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다는 설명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설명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설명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우리가 출애굽기 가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먹을 것 때문에 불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오 장 이후에 십육 장에 만나라는 것이 등장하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만나를 하나님께서 주실 때 안타깝게도 며칠분을 따로 떼어놓지 않습니다. 딱 하루에 하나의 분량만 주십니다. 하루에 한 분량. 솔직히 말해서 인간은 조금 배부르면 쌓아놓기를 원하거든요. 자신의 잉여물이 있어야 조금 더 그걸 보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하루 먹을 음식을 쌓아놔야 아, 내일 비로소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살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모종의 해석을 우리는 합니다. 그런데 만나는 그걸 대놓고 직격적으로 도전합니다. 딱 하루에 한 번 주십니다. 그러니까 삼시세끼로 적용하면 세 번 주시, 주신 거겠죠. 딱 하루치만 주시죠. 그럼 내일은 어떻게 사나요? 내일은 이 사람들 뭘 먹고 사는 겁니까? 어제 만나를 먹고 사나요? 아니요. 내일은 내일의 만나를 먹습니다. 왜 그럴 수 있죠? 하나님이 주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물을 내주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목말라 죽는 거고요. 하나님이 음식을 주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굶어 죽는 겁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죠. 그럼 솔직히 이러한 위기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해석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만 더. 우리가 먹을 분량보다 조금만 더.
당연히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조금만 더 준 것을 아마 차곡차곡 잘 쌓아놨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괜찮다라고 생각했겠죠. 내가 저것 때문에, 저 만나 때문에 내가 내일은, 오늘 저녁은, 이따가 점심은 내가 굶지 않겠구나 라고 충분히 해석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 그렇게 행하지 아니시, 아니하십니다. 그냥 딱 그 한 끼니만 주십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표현해서 빌려서 표현해 보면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거죠. 딱 한 번 먹을 양식. 그러니까 이 만나의 교훈은 뭔가요, 여러분? 생사의 주도권이 누가 있다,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절대자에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쌓아놓은 잉여물에 있다는 게 아니고요. 내가 쌓아놓은 잔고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따가 저녁 여덟 시에 긁어질 복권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열릴 주식도 아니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쌓아놓는 걸 허락하셨다면 이 사람들은 정말 바빴을 겁니다. 아닐까요? 하늘에서 비 같은 만나가 오면 이 사람들은 먹지 못하고 쌓았을 거예요. 언제 이 만나가 사라져버릴지 모르니까 지금 빨리 물 들어올 때 노졌다는 식으로 계속해서 내려 언제 그칠지 모르니까 줍는 사람, 쌓아놓는 사람, 먹는 사람은 없어요. 기껏해야 자기 자녀들에게나 먹게 하겠죠. 부모들은 뭐 하겠어요? 쌓느라 정신이 없는 거죠. 다시 오늘 본문 돌아와 보면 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서 먼저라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우선순위의 문제죠. 여러분, 바쁨을 이기는 비결은 더 열심히 우리가 기계가 되거나 분주하거나 나의 일정을 채우거나 누군가를 많이 만나거나 해서 그 바쁨을 해결하는 길이 아닙니다. 어쩌면 바쁨을 이기는 길은 우리의 우선순위를 다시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요. 즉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가장 먼저 구하고 있는가라는 걸 우리는 다시금 도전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작년에도 살펴봤지만 다니엘서 육 장에 가보면 다니엘이 기도합니다. 목숨을 건 기도를 하죠. 하루에 세 번. 그 기도의 내용은 물론 안타깝게도 먹고 사는 문제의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나라의 회복을 위한 기도였죠. 근데 죽을 걸 알면서도, 뭐 법령, 금령이 있는 걸 알면서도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정한 시간마다 기도합니다.
정한 시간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이 안 겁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목숨보다 자기가 지금 그 페르시아라는 그 바벨론과 있는 이 나라 안에서 자기가 그냥 쓰러지는 인생보다 자기가 진짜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자기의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리듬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육 장 삼십삼 절을 적용해 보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의 좋습니다. 구해야죠. 근데 대체 하나님 나라가 뭔데요? 하나님의 의가 뭔데요? 보이지 않잖아요. 추상적인 걸 하나님 예수님께서 설명하셔서 제자들을 너무 애매하게 구하는 이들로 하여금 너무나 두루뭉술하게 만든 것 아닙니까? 라고 반문할지 모릅니다. 물론 저의 사역입니다만 여러분, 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걸로 딱 치환해서 해석해 보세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구하라. 그래도 별 문제가 없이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이 육 장 삼십삼 절을 읽다 보면 아, 알겠어요 하나님, 구하라는 건 알겠습니다 주님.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의 내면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그 어떻게 보면 이루어질 거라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접근하는 시도들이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삼십사 절 후반절, 삼십삼 절의 후반절에 있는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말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다시 대입해서 설명해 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설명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이렇게 이어지죠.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라고 예수님이 설명하십니다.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 바쁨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결국 우리는 바빴습니다. 저도 바빴습니다. 분주했고요. 그런데 한편으로 이 사월이 바, 이 바쁘고 안 바쁘고를 떠나서 이 바쁨의 방향성이 한참 잘못되었다는 걸 저 스스로도 많이 느꼈습니다. 바빴기 때문에 하나님 잠깐만요. 마치 마르다처럼 잠시만요 하나님, 이것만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잠시만요 하나님, 이것만 처리하고 주 앞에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하나님, 제가 지금 이거 너무나 중요해서 이것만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그 책에서 설명합니다. 너무 바빠서 하나님을 잊을 정도라면 우리는 잘못 살고 있는 것이다. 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바빠서 우리의 정체성을 입증하려는 그러한 시도들은 안타깝게도 우리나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평가하지 않으신다고 말이죠. 복음은 그냥 우리를 바쁘던 바쁘지 않던, 또 우리가 들풀을 바라보며 아무런 생각이 없어도, 또 내일 일을 염려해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용납하신다고 복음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에게 지금 속해 있는가를 깨닫는다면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은 가장 먼저 우리가 우선순위인 하나님과 나와 그분과의 관계를 다시금 돌아보게 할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우리는 또 이번 주, 그러니까 이 오늘 일요일이 지나면 또다시 바쁘겠죠. 쉴, 쉴 틈 없이 또 아마 한 주간 또 지나갈 겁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러한 바쁨 가운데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분이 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쁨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쁘고 분주함 가운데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제 리더들하고 나누면서 그 릴스를 봤어요. 여러분들도 스스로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과 십억을 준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리더들이 아주 지혜롭더라고요. 십억을 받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 안 되냐고. 네. 안타깝게도 A 또는 B라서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그만큼 우리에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우리에게 그만큼 소중한가요? 우리는 별로 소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되게 작고 사소하고 분주해서 하나님 생각 일도 못하고 말씀도 잊어버린 채, 또 오늘 들은 말씀도 다 희미하게 가진 채 또 한 주를 보낼지도 모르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정말 바쁘다고 해서 잘 사는 건 아닙니다.
분주해서 나의 삶을 평가할 때 잘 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사는 건 가치 있는 삶입니다. 가치 있는 삶. 여러분, 그럼 가치 있는 삶이란 뭘까요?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는 거요? 물론 그것도 가치 있는 삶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조금 더 훨씬 더 높게 지어졌습니다. 영원한 것으로 채움받을 때 우리는 스스로 나의 삶이 가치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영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이 주는 의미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냥 죽은 사람의 믿음, 그냥 문자적으로 이 말씀이 그냥 여기에만 멈춰버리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 부활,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는 가장 첫 번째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늘 곱씹고 생각한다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방향이 될 겁니다. 나의 삶에 수많은 것들을 이루어야 되고 수많은 것들을 채워야 되고 계속해서 세상이 요구하는 수많은 도전들을 우리가 마주하겠지만, 아, 맞지만 그렇게 사는 것도 때로는 우리가 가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만큼은 내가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이것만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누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에 나의 마음을 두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아닐까요? 그러니 여러분, 이제 그만 바쁘시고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의 수많은 증언처럼 우리에게 도전하시죠. 나를 먹는 자는, 나를 마시는 자는 그 배에서 영원한 샘물이 솟아나리라. 그 영원한 샘물, 우리가 기꺼이 받아 마시고 또 우리가 우리의 믿음으로 또 새로워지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 함께 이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